못되게 카톡 하나만 남겨주세요.
거봐. 아, 그래서 내가 왜 이렇게 말씀 못되게 하시냐고.
화면 녹화도 해놨어요. 잘했죠?
아니.
안녕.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진짜 나는 소름인 게 유진이가 말을 어떻게 했냐면 나도 말했잖아요.
정국은 없는 걸로 알게 됐고 이안이라도 찾아봅시다.
진짜 나는 소름인 게 유진이가 말을 어떻게 했냐면 아 언니 이걸.
자, 찾아봅니다. 오늘도 하나. 그리고 웃긴 거, 이거 다 칸초. 근데 이게 이것도 있는데 이것도 다 칸초. <laughs> 어, 내가 하루에 하나씩 까고 있다 이렇게. 어? 아, 음, 간지러. 아, 아씨. 어, 어디 갔냐? 아, 저기 있다. 아, 이나, 여, 미나, 승윤, 동욱. 어, 동욱이? 동욱이 뭐야? 그 군대 후임. 아, 맞다. 저 좀 전에 유산소 했어요. 유산소. 유산소 운동하고 칸초 지금. 이건 깨졌어. 뭐 서, 서, 세, 서연인 것 같아요. 어?
지민. 지민. <laughs> 지민 나왔어요. 지민. 아, 이안은 아니고 유안. 보영. 이영미. 연주. 소은. 희인, 희민, 화민? 희민. 서하. 동우. 어, 이, 이 뭐야, 이 몰라 모르겠다. 선영. 우빈. 아, 지금 그 샤워기 밑에 지하에 수도 필터 갈러 오셨어요. 정은. 미소. 아, 안 나왔네. 시, 시온. 시온 맞나? 이거 그냥 그림. 진아. 마지막 유나. 실패! 실패입니다. 오늘도 어, 이름을 찾지 못했어요. 음, 밥 아직 안 먹었어요. 저녁에 먹으려고 지금 공복 유산소 하고 소금물 좀 먹고 혈당 스파이크 올리고 있어요. <laughs> 공복 유산소 나온다. 대박. 티비나 볼까?
안유진 진짜. 야, 안유진. 와, 진짜 미쳤다.
이거 칸초 다 먹으면 갈게요. 아, 왜 안 나오지? 열받네.
상관없어.
お手の。
아, 전생슬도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또
えーっと
전생슬 다, 다 봐가지고
水に落ちた。
다 이루어질 진이도 최근에 봤고.
자, 그럼 주의사항. 할머니들 눈에 띄지 말고 동네 사람들 눈에 더더욱 띄지 말고 시내 나오지 말고 마법 쓰다 들키지 말고.
음, 진짜 재밌는 시리즈 없나? 아, 나희야. 와타시가 키타. 와타시가 키타.
超かっこいいな。僕も個性出たらこんな風になりたい
아, 쏘리 쏘리.
諦めた方がいいね。
아, 아,
たとえそうだとしても。
난 내, 내 최애 애니메이션 캐릭터 생겼어. 바쿠고 가츠키, 가츠키 바쿠, 바쿠고. 바쿠고가 제일 멋있어. 내 최애야. 뭐 체인소맨, 뭐 귀칼, 뭐 주술회전, 뭐 괴수팔호, 뭐, 뭐 있냐? 아무튼 유명한 애니메이션 캐릭터 많은데, 아, 나는 바쿠고가 제일 좋다. 아무튼 오늘도 실패고 저에게 아직 많이 남았어요. 이게 유통기한이 이십육 년까지거든요. 그래서 엄청 많아요. 막, 막 수십 개 있어. 이 여기선 나오겠지 뭐. 아무튼 어? 나 약속은 네버랜드 다 봤나? 다 본 걸로 알고 있는데? 아, 다 봤네. 맞네, 다 봤다. 그치? 에마! 약속은 네버랜드도 재밌고. 아유, 지금 노래하고 있나. 하이큐, 스파이 패밀리, 란마. 아, 원피스도 좀 정주행을 해야 되는데 궁금한데.
これは立場を分からせる必要があるよ。
만화책으로 못 봐가지고. 장송이 프리랜드 재밌고.
そういえば、えっと、あったよ。
나 과자 엄청 빨리 먹죠. 나 계속 먹어.
その、 えっと、
何？誰？あった？
堀さんがユキって呼んでる人。
나니? 다 먹음. 자, 오늘의 칸초깡 대실패입니다.
うん、俺だって
うん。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안녕.
取れるよ。
うん。なん か私以外の人に宮村のそういう格好とか見てほしくないな。
내일 어, 칸초깡에서 봅시다. 안녕. <laughs>